짠. 짠.
동영상 아니야?
동영상.
높은 데는 다 코로나.
어, 가, 곧 자활, 자활은 숲이 되기 직전에 가시덤불 땅. 아까 가시덤불 나왔잖아요. 근데 제주어 사전에는 나무와 넝쿨 따위가 마구 엉클어져서 수풀과 같이 어수선하게 되는 것이 곶자왈이다. 이렇게 표기되어 있습니다. 나무와 넝쿨. 보시면 그냥 보여지는 대로 사전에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나무와 넝쿨과 저기 넝쿨 있죠? 마구 엉클어졌죠? 수풀과 같이 어수선한 곳이 바로 곶자왈이다. 찾으러 갔다가 불을 켰는데 거의 동굴이 황금빛이래요.
음.
그 동굴을 보는 순간 세계에서 아직까지 이런 동굴은 나온 적이 없었어요. 그럼 세계자연유산감이죠. 이건 지켜내야 된다. 그것이 바로 용암 석회동굴의 특징입니다.
청춘처럼 나오네.
애순이야?
응.
무진제비? 뭐 이런 게 있었는데. 무진제비?